하나님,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당당하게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모임을 통하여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고 이 시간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마가다락방에 임하신 바람같은 성령, 불같은 성령으로 지금 이 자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옵시며 우리와 관계된 모든 곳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시며 전도의 문이 열리는 밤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제자의 문이 열리고 시스템의 문이 열리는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붙들고 기도해야 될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곳에서 예수 이름으로 모여서 기도하는 순간에 이 지역의 역사하는 모든 흑암의 권세와 흑암의 조직들이 완전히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어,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자, 오늘 밤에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데요. 어, 인간의 이 문제에 어, 여러분, 이 문제에 어, 어, 무서움을 압니까? 인간의 문제, 지구촌의 문제는 간단한 문제가 아니더만요. 보니까 어, 얼마나 인간의 문제가 무섭고 어, 참 비참하냐면 이 종교를 가지고 해결이 안 돼요. 무섭잖아요. 그렇게 많은 종교가 있고 사람들이 밤이나 낮이나 그렇게 빌면서 인간의 문제 해결하려고 하는데 안 되잖아요.
어, 도대체 인간의 문제가 얼마나 아, 이렇게 무서우면 종교 가지고 안 될까? 예, 동남아시아 가면은 뭐 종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집집마다 가면 다 우상 불 켜놓고 촛불 켜놓고 있다니까요. 예, 그런데 어, 그것 가지고 인간 문제 해결이 안 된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일 년에 우리 지구촌의 구석구석에서 일어난 사건들 보세요. 그리고 전쟁과 또 우리나라 안에도 보면은 이런저런 문제가 참 많지 않아요. 예. 왜 이럴까? 왜 이럴까? 그래서 어, 이 땅은 어차피 소망이 없구나. 장망성. 소망 둘 만한 곳이 없어. 예. 아무리 위대한 지도자가 나와도 안 돼요. 예. 사람이 막 피켓을 들고 막 데모를 하고 막 여러 가지 막 목소리를 질러도 인간 문제 해결이 안 돼. 안 돼요. 그러니까 막 뭐 조계사에 가서 막 어, 스님도 만나보기도 하고 여당 그 보니까 예? 가서 뭐 해결책을 두니 뭐 종교 지도자들 만나. 안 돼. 인간 문제가 간단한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에 가서 보면은 사람들이 종교가 나쁜 건 아니죠. 그래도 뭔가 조금 잘 살아보려고 선하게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 종교도 같지. 그렇죠? 근데 길을 잘못 찾은 거죠. 석가가 좋은 사람이죠. 선한 사람이죠. 얼마나 뭐 좋은 일 많이 해요. 그런데 어, 석가는 길을 잘못 들어선 겁니다. 그래 종교가 많잖아요. 지금도 막 종교를 만들잖아요. 비고 소제하고 수리하고 해도 인간 문제 해결이 안 돼. 이게. 그러니까 철학을 추구해 보잖아요. 이것은 바울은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 가서 보니까 초등학문이래요. 아이고, 그 초등학문 그거, 예? 그 수준 가지고 인간 문제 해결할 것 같으냐? 안 돼. 우리 성도들의 문제가 간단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저의 문제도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예? 우리들의 문제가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이게 문제들이 다 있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지식을 추구하고 과학을 추구하고 학문을 추구해도 인간 문제가 해결이 안 돼. 안 돼요. 인간에게 소망 둘 것도 없어요. 정치인들 소망 둘 수가 없다니까. 종교 지도자들 소망 두면 안 돼요. 왜냐? 답이 아니야. 착하게 살면 된다고 해가지고 연예인들이 얼마나 저 아프리카 같은 데 가서 에? 애들 씻겨주고 먹을 거 주고 빵 나눠주고 옷 갖다 주고 얼마나 얼마나 가서 막 감동받아가지고 막 사진 찍어서 와가지고 막 보여주고 막 같이 울어주고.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 나쁜 거 아니지 뭐 선행이. 그런데 그 선행 가지고도 안 된대. 왜? 하나님이 보실 때는 더러운 옷과 같다. 좋은데 그것 가지고 인생 문제 해결이 안 돼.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크게는 전 세계적으로 문제도 있지만요, 국가적으로 다 문제가 있고요, 지역별로 문제가 있고요. 저희 지역에도 막 싸우고 난립니다. 그럼 가정, 개인 얼마나 많은 문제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 가지고 덤빈다? 인간 문제 해결하려고 덤비면 덤빌수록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왜냐? 이 인간의 무서운 이 문제가 도대체 뭐냐? 원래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 살았잖아요. 근데 마귀에게 속아서 인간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서 문제가 왔거든요. 이것을 보고 인간의 근본 문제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참 복받았냐? 구원의 길을 알았다. 복받은 겁니다. 왜냐? 구원의 길은요, 원색적인 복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 안에 모든 게 다 들었습니다. 인간이 왜 문제가 이렇게 많은가? 그 문제를 가지고 얼마나 몸부림을 치는가? 그래도 안 되잖아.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분이 바로 누구냐?
하나님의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라 이 말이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러니까 인간 문제는요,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다른 방법 가지고는 안 돼. 사람의 능력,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 과학, 뭐 권세, 뭐 어떤 힘, 그것 가지고 안 돼. 하나님만이 인간 문제를 풀 수가 있어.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을 딱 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 이 말이지. 그게 답이야. 그게 답이야. 그러니까 우리들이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는가를 알아야 돼요. 인생 문제 어디서 왔는가 알잖아요. 왜 이 땅이 이렇게 어려운지 알잖아요. 그 근원을 알잖아요. 사람들이 발버둥을 쳐도 안 되는 거 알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답을 주셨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분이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 말씀하셨잖아요. 예? 이런. 예? 만왕의 왕으로 오셔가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참 제사장으로 해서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다 단번에 십자가에서 청산해버리시고 참 선지자로 오셔가지고 하나님 떠나서 방황하는 인생들, 지옥 배경 속에 사는 인생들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놓으셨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인간의 문제는요, 사람이 풀 수 있는 것이 아니야. 풀, 풀 수가 없어. 인간의 노력 방법은 안 돼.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가능해. 하나님의 방법 중에 방법이 누구냐? 십자가의 도, 오늘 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방법이요. 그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뭐가요? 십자가의 도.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가서 보니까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편지를 쓰는데요. 옛날에는요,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얼마나 핍박을 하고 박해를 하고 예수 믿는 사람 잡아 가두고 막 죽이는 데 앞장서고 이랬던 이 바울이요. 자기도 인생 답이 없었어. 그렇게 많은 지식과 명예와 나름대로 프라이드가 굉장했거든요, 바울이.
그런데 답을 못 찾았잖아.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가 거기서 거꾸라져 버린 겁니다. 인생의 답을 얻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요, 곧바로 곧바로 그가 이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탁 일어서서 막, 막 가서 복음 전하 유대인들에게. 응? 내가 복음을 전에는 부끄러워했어. 저 복음을 우습게 여겼어, 예수님에 대해서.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보니 내가 이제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래요. 하나님의 능력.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큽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능력은 무소불능합니다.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무소부지합니다. 모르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무소부재합니다. 아니 계신 곳이 없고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주님이 한 번만 우리 가운데 역사해버리면 여러분 문제 해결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 몸 안에 있는 질병도 떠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한 번만 여기서 역사해버리면 끝나요. 그래서 오늘 언약 잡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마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야 돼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가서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합니다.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우주에 대한 그 동영상을 하나 한 십 분짜리인가 딱 봤어요. 우주의 세계에 대해서 얼마나 우주가 큰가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설명해 놓은 것이 이비에스에서 교육방송에 해놓은 것을 누가 올려놨더라고요. 이야, 저는 그걸 보면서요, 예? 하나님이 그렇게 그렇게 크신 하나님. 지구는요, 점이요, 점. 보이지도 않아. 자, 우주에서 보면요, 지구는 보이지도 않아. 예? 그렇게 위대하고 광대하고 어떻게 해와 달과 별을 말씀으로 창조하냐 이 말이에요. 간단하게. 그, 그 정도로 하나님의 능력이 많으신 거예요. 인간을 보세요. 인간 이, 이 혈관이, 우리 한 사람의 이 혈관이 여러분 길이가 얼마인 줄 알아요? 여러분 한 사람의 혈관이 길이가 얼마인 줄 알아요? 한번 뽑아볼래요?
지구, 지구 한 바퀴, 한 바퀴 두 바퀴가 된대요. 우리 한 사람의 혈관이 그렇게도 그렇게도 이게 길어요. 이게 작동하고 사는 거 봐. 참, 이걸 누가 이걸 만들겠냐고. 하나님의 능력. 저는 그것을 보면서요, 이야, 찬양이 나올, 나오지 않을 수가 없어. 에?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광대하심, 영원하심, 명철이 한이 없으신 그 하나님. 하나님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지혜야 보면 그리스도는. 그래, 그리스도가 아니면, 십자가를 통하지 않으면, 부활을 통과하지 않으면 인간 문제 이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어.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된다는 게 그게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로 그리스도를 보내신 겁니다. 우리가 죽어야 되니 그리스도께서 우리 죽어버리잖아요. 응? 그래서 우리가 살잖아요. 그분이 대가를 지불해버리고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잖아요. 십자가의 도, 십자가, 십자가의 도. 구원의 길 그리잖아요, 우리가. 구원의 길, 십자가, 도, 길도자. 구원의 길. 우리가 구원의 길 매일 그리잖아요. 응? 바울은 그것을 딱 알았다니까요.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으면 인생 문제 해결이 안 돼. 십자가의 도가 그냥 단순히 십자가의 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왜냐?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없어. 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섭거든요. 사람의 방법 가지고는 해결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 답을 우리가 알게 됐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냐고. 감사하잖아. 예? 감사하잖아. 그래서 이제는 복음을 체험을 해야 돼. 복음이 수입의 때도 그러더만요. 나의 복음으로. 목사님의 복음 나하고는 상관없어. 그게 아니고 나의 복음으로. 그게 나의 것으로 체험이 돼야지. 내 삶 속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동행하시면서 그 이름으로 많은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이번 주일날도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지만요.
분명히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가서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지금도 동일하게 그때나 지금이나 능력이 쇠해가지고 능력이 이제 예수님이 나이가 더 많아가지고 없어져가지고 이제는 우리 문제 해결 못하고 그런 법이 없다니까. 똑같아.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능력이시대. 복음을 체험을 해야 된다. 저는 계속 뭐가 그렇게 감사하냐면요, 제가 저희 집사람한테 오늘 이야기했어요. 이야, 진짜 복음 몰랐으면 어떻게 됐을까? 어? 어떻게 됐을까? 당신은 나오고 말이야. 복음 몰랐으면, 교회 복음 모르고 종교 생활을 했으면 어떻게 되겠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복음 알고 난 뒤에 마음의 편안이 오고 소망이 생기고 사명이 생기고, 음? 나는 이제는 이 일을 위해서 살겠다. 전도와 선교를 위해 산다. 음? 그렇게 딱 답이 나버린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너무너무 감사해. 왜? 하나님이 나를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전도자로 선지자로 하나님이 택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또 나에게 천명을 주시고 세계복음화를, 그것 때문에 내가 인생을 던질 수 있는 사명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냐. 그래서 제 인생이 절대 불가능한 환경 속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수 한번 알고 나니까 가능성이 있는 가능케 된 인생으로 변해버렸어. 그래서 돈 많은 사람이나 권력 있는 사람이나 지식인이나 누구 앞에서도 절대 꿀리는 법이 없습니다. 당당하게 복음 전하자. 그래서 저를 통해서 구원받잖아요. 그래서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에 가서 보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절대 불가능하다고 손 놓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가능케 될 수가 있습니다. 왜? 지금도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역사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지금도. 대책이 없었어요. 제 인생은요. 대책이 없었다니까요. 네. 대책이 없어. 지금도 뭐 대책 세우고 말할 것도 없어요. 왜? 인생이 이제 완전히 끝나서 답이 딱 나가지고요. 네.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 것인가 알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대책이라고 하면은 딱 하나요. 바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살면 됩니다. 내 생각과 내 기분과 감정과 누구 말, 누구 어떤 지도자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야 된다. 말씀에. 왜냐? 사람의 말은요, 결국에는 그 사람 가문 아닙니다. 왜? 수많은 지금 신학자들이 왔다 갔습니다. 성경 안에 못 들어옵니다. 그들도 말씀 붙잡고 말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사람에게 붙잡혔다? 사람의 말에 붙잡혔다? 바울도 철학자니까 어느 철학자 말을 내가 붙잡고 간다? 아닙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붙잡히면서 인도받고 가면 하나님이 문을 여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정확한 거죠. 말씀 붙잡혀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말씀에 붙잡혔다 이 말은 성령에 붙잡힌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의지대로 살 수가 없어. 의지대로. 바울은 자기 마음대로 못 살았다니까요. 그냥 핍박이 있는데 그리 들어가. 그 사자 소굴로 들어간다니까요. 핍박을 당하고 결국에는 로마까지 끌려가서 죽는데도 갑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순교가 그 순교로 끝나지 않습니다. 순교로 인하여서 수많은 이 복음의 영향력이 나타나요. 더 많은 제자들이 일어나버려요. 그렇죠. 우리 한국 땅에 순교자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 때문에 지금 한국 이 땅에 지금 세계복음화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어떻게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니까 복음 가지고 있는 전도자가 막 어려움 당해가지고 어디 가서 막 핍박당해 막 힘들고 감옥 가고 매맞고 죽었다. 그것 때문에 사람들의 분연이 막 전도자에 더 일어납니다. 더 일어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복음 때문에 순교한 그 사람들은 지금도 계속해서 사람들이 입에 오르내리면서 그분을 닮아가려고 막 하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인간의 문제가 해결이 된다. 다른 걸로 안 됩니다. 음? 안 됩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 이 말이지. 그 예수님을 누구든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기도 제목입니다. 언약 잡고 기도하시고요. 네, 기도하시고요. 어, 특별히 이번 주일날은 신년 할애가 있죠. 주일날 신년 할애를 놓고 많이 기도하시고, 어, 한 해를 어, 우리가 또 어, 계획한 거, 계획도 서로 나누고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지혜를 주셔서 잘 우리가 계획하고 어, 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총회 어, 신년 할애에도 있죠. 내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새 가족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김은정 우리 성도님, 앞으로 와야 될 우리 오윤경 선생님이 전성웅 형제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아, 그리고 아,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나라가 막 어수선하고 이런 것들이 문제가 아니고 이건 다 교회 책임이요. 다른 사람, 다른 종교 갖고는 안 돼. 문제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그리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황여 김양숙 자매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그리고 각 독감, 감기 환자들, 우리 백미라 권사님이 좀 어, 감기로 힘들어요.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 어, 그리고 내일 있는 어, 성, 청, 대학 청년부 모임, 항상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대학 청년부 성, 찬양 중창단 내일 모임을 축복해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고 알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합심해서 소리내면서, 소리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합니다.